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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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아, 시작했어. 아, 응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김은우입니다. 이제 제가 원래 미니어처 활동하는데, 음, 이제부터 마인크래프트 활동도 하려고요. 네, 어, 할 말 없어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활동도 할 건데, 마인크래프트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아가지고, 제가 마인크래프트도 할 거예요. 미니어처도 하면서, 이제 마인크래프트도 하는 거죠. 네. <laughs> 네, 할 건데, 오늘은 제가 뭐 다른 거 말씀, 다른 거 뭐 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마인크래프트 초보자라서 잘 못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스마트 무빙 없어요. 그런 점에서는 정말 이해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정말 부탁드리고요. 근데 그냥 모험을 한번 떠나볼까요? 지금 서바이벌인데 <clears throat> 제가 양띵 언니를 보고 나서 마인크래프트를 막, 음, 마인크래프트를 막 하, 컴퓨터로, 휴대폰으로, 휴대폰으로 원래 있었는데 컴퓨터로도 이제 할 거, 하고 싶어가지고, 예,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깔아봤, 얘는, 저기 여러분, 제, 얘는 절대로 서바이벌에서 때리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아, 아시죠? 소리 최대한. 이들 때리면 막 난리 나요. <laughs> 달려볼까요? 하나, 태평양으로, 태평양을 건너, 대서양을 건너, 인도 카레 먹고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흥분했어. 이렇게 느려. 잘 보이시죠? 잘 보이시죠? 한번 나무를 캐볼까요? 도전과제 최초의 나무. 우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오면, 서바이벌에서 마인크래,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오면 꼭 해야 될 게 나무부터 캐세요. 나무부터. 나무부터 캐셔야 돼요. 얘를 이제 인벤토리, 아, 이거 다 아실 건데, 근데 다 알 거예요. 인벤토리 열어서 하고, 이거 몇 개는 세 개 정도 남겨두고, 이거는 다 이걸로 만들어두고, 또 요거를 하나씩 이렇게 놓으세요. 그러면 작업대가 나타납니다.
작업대를 설치해 주시고, 그래서 이제 막대기를 만들어줍니다. 하고 여기 이렇게 또 만들고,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면 곡괭이가 생기죠. 다 아는 걸 내가 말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<clears throat> 만들어지고 이제 땅굴을 팔 거예요. 배경음악 왜 이렇게 무섭냐? 저 배경음악 좀 끌게요. 무서워. 이렇게 이렇게 땅굴 파다 보면 철이 나오고 석탄이 나오고 또 철이 나오고 석탄이 나오고 또 뭐 금이 나오고 다이아몬드도 나오는데 진짜 발견하기 어려우실 거예요. 어머, 버려버렸어. 이렇게 캐다 보면 나오니까. 그리고 다이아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에프 삼을 눌러서 이게 위에 뜨거든요. 이게 위에 이거 저 보이시죠? 거기서 X, Y, Z, F 뭐 이런 영어 알파벳이 있을 거예요. 거기서 Y를 십삼까지 내려가세요. 거의 예, 제일 다이아몬드가 많이 나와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지금 이거예요, 이거. 이거 여기 숫자가 있는데 이거를 십삼까지 맞추시면 돼요. 어, 왜 이렇게 어둡니? 좀 올라갈게요. 이렇게, 이렇게 돌을 파면 이제 또 돌곡괭이를 만들 수 있어요. 돌곡괭이를 이렇게 또 놔둬주고 돌을 이제 요, 여기 놔두면 돌곡괭이 하고 얘를 또 화로를 만들 거예요. 이렇게 중간 빼고 다 놔둔 화로에 놔두고요. 아니, 화로 나오고요. 네, 오늘은 그냥 소개하는 거니까 여기서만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허무하다. 여러분, 마지막으로 얘 한번 때리고 갈까요? 어, 아, 무서운데. 마지막으로 얘 한번 때리고 가겠습니다. 핫! 미쳤어, 미쳤어. 아, 미쳤나봐. 잠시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<laughs> 잠시만요. 좀 멀리 도망쳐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, 저거 어떡해. 내 물건들. 어머, 따라와. 으. 여러분. 아, 아, 제 물건 어떡하죠? 저 다 했는데. 작업대하고 이런 거. 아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마이크를 한다는 소식이었고요. 안녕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